4경주 곧 출발합니다. 경주리 1000m 제주 4경주 출발했습니다. 바깥쪽 10번 환상지호, 안쪽 3번 흑룡유왕, 그리고 6번 기탄까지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 3번 흑룡유왕과 바깥쪽에는 6번 기탄이 먼저 앞서고 있고 10번 환상지호는 그 뒤에서 3위까지, 뒤로는 2번 메스틱과 9번 거석황후가 따라붙고 있습니다. 앞서고 있는 6번 기탄입니다. 단독 선두로 6번 기탄이 선두를 이끌고 있고 그 뒤쪽 바깥쪽으로 10번 환상지호, 그리고 안쪽에서는 2번 메스틱, 3번 흑룡유왕 따라붙으면서 2번, 10번, 3번 세 마리가 2위 접전을 펼치고 있고 그 뒤쪽에서 5번, 9번, 8번 따라붙고 있습니다. 선두는 6번 기탄이 잡고 있습니다. 3번, 2번, 10번에 2위 3, 5번 천지태양까지 가세를 하면서 이제 서서히 4코너 선행이 나기 시작합니다. 6번 기탄이 계속해서 앞서면서 선두를 끌고 가고 있고 2번 메스틱과 10번 환상지호가 따라붙고 있고 안쪽에서는 3번 흑룡유왕도 거리 좁히고 있고 뒤쪽 마필들 바깥쪽으로는 5번 천지태양과 안쪽으로는 7번 대치도 따라붙고 있습니다. 2번 메스틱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6번 기탄과 선두 3, 5번 천지태왕이 3위까지 따라붙으면서 바깥쪽으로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6번, 2번, 5번 세 마리 접전, 그 뒤쪽에서는 7번 그리고 9번, 1번, 4번도 따라붙습니다. 선두 6번 기탄과 2번 메스틱, 그리고 바깥쪽에는 5번 천지태왕까지 5번 천지태왕의 바깥쪽 막판 역주가 돋보입니다. 5번이 역전에 성공하면서 5번, 6번, 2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1000m 4경주였습니다. 4코너 이후에 6번 기탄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6번이 선두를 잡는 듯 보였습니다만 5번 천지태왕의 막판 역주가 돋보였고 2번 메스틱도 따라 붙었던 경주였습니다. 5번, 6번 세 마리의 막판 역주였습니다만 5번